자, 이제 궁병이기 때문에 집중력 있는 타겟팅이 중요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치명타가 뜨는 걸 볼 수 있고요. 역시나 이 궁병 같은 경우에 사실 원거리의 타격감이 상당히 좋죠. 원거리 타격감이 상당히 좋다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처치를 했고요. 자, 그 다음 자, 한 명 더 있죠. 자, 한 명 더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격을 계속 해줘요. 치명타 떠주는 걸 볼 수 있고요. 컨커러스 블레이드를 즐기기 위해서 먼저 캐릭터 생성을 해야겠죠. 로그인을 하고 나면 좌측 하단에 캐릭터 생성이 있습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진입을 하게 되고요. 진입을 하고 나서 남성과 여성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얼굴의 형태, 그리고 헤어스타일, 눈, 그리고 수염 등등의 다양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스타일대로 선택을 해서 생성을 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를 생성하게 되면 이렇게 튜토리얼 모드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무기 선택이 있어요. 여기서 무기를 선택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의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초보자용 같은 경우에는 도순, 관도, 검방패가 있고요. 이러한 것들을 보게 되면은 근거리라는 걸 볼 수 있죠. 검과 방패, 그리고 장검, 그리고 검방패 이런 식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리고 각각의 특성이 있죠. 검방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회복 능력이 있고 방어, 블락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형에는 화승총과 단궁, 그리고 긴자루 도끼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역시나 각각의 무기마다의 그런 스타일이 이렇게 우측에 화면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도전자용도 있어요. 장궁이 있고요. 그리고 쌍도, 그리고 약칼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도전자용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좀 컨트롤이 어려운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호에 맞게 선택을 한다면 재밌는 컨커러스 블레이드를 즐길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튜토리얼을 마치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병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우선은 첫 번째 몰타 창 방패병, 이걸 상당히 추천드려요. 이 방패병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엄호를 잘하고 그리고 탱커적인 그러한 탱킹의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필수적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검과 방패를 들고 있는 도순병, 그리고 뒤쪽에서는 어떤 원거리용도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근거리 무기를 갖고 있는 유저가 왔을 때 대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창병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선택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게 돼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강력한 부대 한 개를 선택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단연 몰타를 추천드립니다. 몰타가 상당히 스탯이 좋고 상당히 유용하게 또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몰타 검 방패병 시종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초반에 시작하는 분들은 이 몰타만 기억하셔도 상당히 좋다라는 점 참고하셔서 선택하시면 좋겠네요.
본인이 원하는 병력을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영토 선택이 나옵니다. 덕무, 페아리스, 바르톨리아, 혼란의 땅 이렇게 있는데요. 대부분의 유저들은 이제 페아리스를 많이 선택을 해요. 페아리스 같은 경우에는 혼란의 땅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바르톨리아로 추후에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위치적으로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 진입하게 되면 먼저 생각나는 것이 이제 쿠폰일 거예요. 쿠폰 입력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이 궁금하실 텐데 알파벳 O를 누르게 됩니다. 여기서 입력을 할 수 있는데요. 이 기능은 7레벨 때 입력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셔서 추후에 쿠폰 번호 입력하실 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초반에는 퀘스트가 중요하겠죠. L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퀘스트 목록이 나오고요. 이동을 누르게 되면요, 이렇게 자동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 퀘스트를 빠르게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L 버튼을 누르고 자동으로 이동해서 퀘스트 수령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퀘스트는 바로 이 공성전입니다. 공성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해당 마을에는 이렇게 NPC들이 있습니다. 무기를 재련할 수 있는 곳도 있고 방어구 선택, 방어구 구매가 가능한 곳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이템들을 이렇게 재료만 있다면 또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계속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이렇게 아이템 제작에도 신경 써야 된다는 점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그 무기에 맞는 그 NPC를 찾아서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다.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컨커러스 블레이드는 다양한 공성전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 맵에서 보게 되면 훈련형 군관이라는 NPC가 있습니다. F 버튼으로 누르게 되면 훈련형 참가를 누르고요. 여기서 보게 되면 다양한 공성전을 즐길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막 시작하고 레벨이 낮을 때 필요 레벨이 2만 되더라도 여러분들은 바로 전세계 유저들과 함께, 실제 유저들과 함께 공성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8레벨이 되면 필드에서 깃발 쟁탈전이라는 공성전을 또 즐길 수가 있게 돼요. 그리고 또 하나의 봇과 대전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레벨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추후에 또 다른 공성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성전들은 맵에 따라서 또 다양한 전략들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성전이기 때문에 실제적인 타격감과 그리고 제대로 된 공성전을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쪽의 실전 훈련이 실제 유저들과의 공성전이라면 뒤쪽에 있는 영토 확장, 원정대 미션, 이러한 것들은 본인들이 클리어해서 보상을 받는 그러한 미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시나 컨커러스 블레이드에도 랭크전이 있습니다. 필요 레벨 조건은 100레벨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조금만 플레이를 집중적으로 한다면 랭크전 저 최소 레벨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랭크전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다양한 보상들을 획득할 수 있어요. 티어 보상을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티어가 올라갈 때마다 다양한 아이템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어가 오르게 되면 보상도 획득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아이디, 명성까지도 드넓게 퍼뜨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랭크전은 컨커러스 블레이드의 또 다른 매력적인 그런 포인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공성전에 참여해 볼게요. 먼저 처음으로 참여할 수 있는 공성전부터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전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대기 시간이 있고요. 매치업이 되게 되면 바로 준비하는 창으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공성전 매칭이 잡히게 되면 이렇게 준비 단계로 들어오게 됩니다. 들어오게 되면 현재 각국의 다양한 유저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데요. 이렇게 15명의 유저가 접속이 되고 상대방도 15명입니다. 결국 15대 15의 공성전이 진행이 돼요. 그리고 아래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본인이 설정할 수 있는 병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고 이렇게 선택을 해줘요.
振臂。
그리고 맵을 보게 되면 블루와 레드 진영이 있습니다. 현재 제가 속한 진영은 블루 진영이고요. 이제 상대방이 오는 성함락을 수성하면 되는 입장입니다. 그럼 게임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죠. 로딩 중에는 이렇게 블루 진영과 레드 진영의 유저들의 목록이 나오게 되고요. 레벨도 볼 수 있어요. 상당히 높은 레벨도 보이고 갓 시작한 낮은 레벨도 보이네요. 그럼 어떤 전투가 펼쳐질지 한번 보도록 하죠. 게임에 접속을 하게 되면 이렇게 노란색의 아군이 소유하고 있는 병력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병력들과 함께 전장에서 전투를 하게 되는데요. 그 전에 먼저 알아둬야 할 점이 있어요. 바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것은 먼저 F1키예요. 단축키 같은 경우에 이렇게 활용을 하게 되면 F1을 누를 때 이런 식으로 일렬로 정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F2를 누르면요, 다른 진영으로 이러한 형태로 정렬을 하게 돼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처한 그 전투의 상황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컨트롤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1번을 눌렀을 때 또 다른 효과가 있는데요. 바로 이러한 효과입니다. 이 효과는 무엇이냐? 클릭을 했을 경우에 아군의 이 병력들이 진격을 하면서 상대방에게 엄청난 공격을 합니다. 이 부분은 실제 전투를 하면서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죠. 그럼 전장으로 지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초반에는 상대방의 동태를 살피기 위해 위치를 잡아줍니다. 지금 보게 되면 앞쪽에 저 공성차가 이제 올 것이고요. 그러면 상대방의 부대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반에는 이렇게 위치를 잘 잡고 어디서 전투를 하느냐, 이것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리고 전투를 할 때는 내려서 전투를 해야겠죠. 그럴 때는 Q를 누르면 이렇게 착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B키를 눌러서 호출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이동이 필요할 때는 이런 식으로 말을 통해서, 소환을 통해서 이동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서 1번을 누르면 이렇게 형성이 되고요. 아군의 병력들이 이렇게 진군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진군을 해서 전투를 하게 돼요. 이제 본격적인 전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방패병을 내세우고 뒤쪽에서 이렇게 화상을 쏘면서 공격을 계속적으로 이어가는 거죠. 치명타 떠주고 있고요. 이렇게 지금 0점을 조준해서 상대방을 계속 공격해주는 것이 좋아요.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원거리 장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집중력이 필요하다.
그리고 최대한 장수를 먼저 어택을 해주고요. 자, 보게 되면 지금 상당히 많이 섞여 있어요. 확실히 컨커러스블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타격감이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실제로 공격을 하는 데 있어서 타격감이 있고 계속적으로 공격을 해줍니다. 그리고 죽었더라도 이렇게 현재 아군들의 그러한 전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전투 장면을 보게 되면 상당히 3D에 아주 액티브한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하게 되면 이러한 타격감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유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창병이네요. 지금 근거리에서 확실한 데미지 딜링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다른 쪽에서도 지금 유저들이 전투를 위해서 무빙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당히 다양한 병종들을 활용해서 지금 전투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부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부활하게 되고요. 부활하고 나서 즉시 전장에 참여하면 됩니다. 자, 상대방이 지금 아군의 성까지 진입을 했어요. 이때는 F2를 통해서 부대를 먼저 앞쪽으로 배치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부대를 앞쪽으로 진입시켜주면서 상대방에게 공격을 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제거를 해주고요. 타겟팅 제대로 해서 지금 협공 성공적으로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가 끝나게 됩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승리를 했습니다. 경기가 종료되고 나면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게 돼요. 본인의 획득 점수, 그리고 경험치를 많이 받게 되면 레벨업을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토벌수, 어떤 공헌도 이러한 것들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부대 정보를 보게 되면 본인이 활용한 병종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경험치를 획득했는가, 이런 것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방금 전에는 기본 공성전을 했다면 이번에는 필드전 깃발 쟁탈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필드에 깃발이 있고 그 깃발을 어느 팀이 더 많이 사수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필드전 깃발 쟁탈 공성전 같은 경우에도 상당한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칭이 됐고요. 접속을 해보도록 하죠. 필드전 깃발 쟁탈 공성전입니다. 역시나 일반 공성전처럼 이렇게 준비 단계로 들어오게 됩니다. 준비 단계에서 보게 되면 우선적으로 인원이 적어요. 8대8의 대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필드를 보게 되면 블루 진영과 레드 진영이 역시나 나뉘어져 있고요. 그리고 지역은 A, B, C 세 군데의 깃발 지역이 있습니다. 이쪽 깃발 지역을 오랜 시간 동안 차지하는 팀이 승리하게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역시나 부대 진영을 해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병종들, 이 병력들을 지정을 해주고 넣어줍니다.
역시나 처음에는 말로 행군을 해줍니다. 아군의 병력들과 함께 이동을 해주고요. 지금 우측 하단을 보게 되면 A, B, C 지역이 나뉘어져 있어요. 이쪽 라인으로 진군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F1과 F2를 활용해서 본인들의 부대를 앞쪽으로 소환을 시켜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F1 다시 눌러주고요. 이렇게 부대를 소환해줍니다. 그리고 스킬 샷 잊지 말고 계속해서 쏴줘야 돼요. 지금 상당히 많은 부대들이 혼전이기 때문에 이럴 때 지금 집중력 있게 확인해줘야겠죠. 그리고 궁병이기 때문에 컨트롤 좀 해줘야 돼요. 자, R을 눌러서 이 팀을 빠져나옵니다. 자, 이런 식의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궁병이나 혹은 화승총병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뒤쪽 라인에서 포지션 잡고 계속해서 데미지 넣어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스킬 역시나 쉬지 않고 계속해서 사용해줍니다. 무빙도 신경 써주고요. 자, 지금 붙고 있는데 근거리가 지금 붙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컨트롤 좀 해줘야 돼요. 최대한. 자, 이런 식으로 최대한 컨트롤 해주면서요. 좋습니다. 아군이 올 때까지 지금 컨트롤로 버텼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상대방은 도망가는 모습이에요. 자, 이럴 때는 이제 회복이 한번 필요하죠. 자, 여기서 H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제자리에서 회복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회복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쿨 타임은 1분이 주어지게 되니까요. 이 힐도 여러분들이 전장에서 상황에 맞춰서 잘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이렇게 아군들과 함께 진격을 하는 것, 이것이 또 컨커러스 블레이드만의 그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